원로 시인이신 배인환 사백께서 이번에 세계 여행기와 수필집을 발간하셨는데, 내가 느끼기에는 어, 그의 세계에 대한 태도가 어, 마치 고대 희랍의 시인 호마가 일리아드, 오디세의 방대한 서사시를 쓴 것 같은 방대한 안목으로 이 세계를 둘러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에, 특히 어, 배인환 시인께서 어, 외국시를 어, 번역하신 것도 훌륭한 일이지만, 내가 전에도 언급한 일이 있듯이 배인환 시인께서는 어, 시를 씀에 있어서 이 단순하고 간편하게 표현을 하는 그러한 어, 시적인 뭐 태도라 할까, 그런 모습이 보이지만, 사실 어, 배 시인께서 그려내는 이 일상적인 디테일 너머 우리가 심오한 우주관과 철학을 느낄 수 있는 것이 그의 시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